어머니는 외출하신 모양이다.
오, 자네 왔나? 우리 딸 혹시 못 봤나? 얘가 나간 후 돌아오질 않는다네. 연락도 안 되고. 혹시 짐작 가는 곳 있다면 찾아봐 주겠나? 부탁하네. 분명히 신주쿠에 간다고 했었는데 어디에 간 건지.
소꿉친구가 집에 오지 않은 모양이다. 악마들이 다니는 상황이다. 무슨 일을 당한 것은 아닐지 걱정된다.
잠시 괜찮겠습니까? 실례지만 히어로시죠? 연행해. 그쪽 잡아눌러. 들어가.
그쪽도 잡혀온 건가요? 아, 당신은 역시 히어로, 히어로 맞죠? 꿈이 아니군요. 저예요. 진, 기억하세요? 실은 제 여자친구가 행방불명이 되었어요. 그녀를 찾는 도중 악마가 습격해와서 싸웠더니 경찰에 붙잡혀버렸습니다. 그녀를 어서 찾아야 하는데 혹시 도와주실 수 있겠나요? 아, 정말 고맙습니다.
진, 파티에 들어왔습니다.
그녀의 이름은 세이카. 에. 세이카의 옆집에 살고 있다고요. 에. 어쨌든 이곳을 나갈 방법을 생각해보죠. 수술 시간이다. 나와.
병원 직원에게 진의 몸통 박치기가 장렬했다.
지금입니다. 탈출하죠.
진이 동료가 되면서 소꿉친구가 행방불명되었다는 이야기를 듣는다.
원장은 무적의 병사를 만드는 실험을 하고 있습니다. 저도 언젠가 실험대가 되고 말 겁니다.
병원은 바깥보다 악마가 강하므로 주의하자.
경찰에 잡혔는데 어째서 병원에 온 거지?
진의 회복 마법을 잘 활용하도록 하자.
자네는 내가 만든 프로그램을 가지고 있군. 도움이 되나? 예전 나는 순간이동장치, 터미널 시스템을 개발하고 있었지. 그런데 실험 중 우연히 악마를 불러내 버렸어. 불러낸 악마는 어떻게 쓰러뜨렸지만 큰 상처를 입었고 그 쓰라린 경험 후 악마를 동료로 할 수 있는 프로그램, 악마 소환 프로그램을 만들었다. 그런데 터미널이 마귀로 이어져 있다는 걸 알아낸 고토라는 남자가 지금 악마들을 불러내 조종하고 있다네. 나는 악마 소환 프로그램을 많은 사람들에게 전송했어. 악마를 쓸 수 있는 인간을 늘려 악마의 무질서한 범람을 막기 위해서 말이지. 하지만 일이 그렇게 쉽게 풀리진 않더군. 내 말이 이해가 가나? 음. 자네한테 이 프로그램을 주겠네. 쓰러뜨린 악마의 데이터를 분석해서 기록해두고 언제든지 볼 수가 있는 프로그램이네.
데빌 애널라이즈를 손에 넣었다.
혹시 곤란한 일이 있다면 여기로 오게. 아, 세이브라도 하겠나. 이 층 원장실로 가보게. 도로군 해제해주지. 거기서 스위치를 하나 끄면 밖으로 나갈 수 있어.
원장실로 들어가기 전에 교섭으로 동료를 늘리는 것을 추천한다. 특히 타루카즈를 가진 지력 로커, 라쿠카자를 가진 수인 워독은 좋은 동료가 된다.
너희들은 개조 수술을 끝마친 거냐? 그래. 그렇다면 너희들은 아직 내 말을 듣지 않는 사악한 인간이로구나. 네 놈들은 목각 인형으로 개조해 주마.
타천사, 오리아스, 에이치피 백사십, 사용기술, 프림퍼, 해피루마, 도르미나. 게임의 실질적인 첫 보스이다. 능력치는 보스답게 높으므로 공격력 자체는 주의해야 한다. 스킬들이 모두 아군 행동을 봉쇄하는 것이다. 가능한 많은 아군을 꺼내 전투하는 것을 추천한다. 잠금장치 스위치를 껐다. 잠금장치는 해제되어 있다. 병원을 나왔으니 소꿉친구네 집으로 가보자. 소꿉친구에게 무슨 일이 난 걸까?
여기서 흉악살인범이 체포되었다는군.
게다가 주인공은 흉악살인범으로 체포된 것으로 되어 있는 모양이다.
오, 자네 왕나. 딸애가 아직도 돌아오질 않아. 경찰에 연락해도 이상하게 신고를 받아주질 않고 찾으러 나가려 해도 도로가 봉쇄 중이니. 호, 혹시 그 애에게 무슨 일이라도 났다면, 어, 어쩌면 좋지.
역시 주인공 주변의 일상이 완전히 무너지고 있는 것 같다. 어머니도 집에 안 계신다. 무슨 일이 있지 않으면 좋겠는데. 어머니와 소꿉친구도 찾아보기 위해 아케이드 상점가로 가보자.
아무래도 이쪽을 찾는 모양이군. 지금 너희들이 원하는 걸 팔아주마. 성능은 확실하지.
골동품점이 정말로 팔고 있는 건 총이었다. 특히 엠피 파이브 머신건으로 무장하면 전력에 큰 도움이 된다.
마지막에 의지할 수 있는 건 자신의 솜씨와 좋은 총이다. 목숨을 소중히 해라.
역 남쪽 입구의 에코 빌딩은 몇 년이나 사용되지 않았다는군. 거기서 괴물이 나온다는 소문 들었어.
불량배들이 아까 남자 한 명을 끌고 가는 걸 봤어요.
분명히 불량배들이 모이는 장소가 있었다. 그곳으로 가보자.
까불지 마. 뭐가 악마냐. 헛소리나 지껄이고. 야, 손 좀 더 봐줘라.
남자 한 명이 여러 명에게 둘러싸여 막고 있다.
아니, 무슨 짓을, 비겁한 녀석들 여러 명이서 무슨 짓이야. 그만둬.
집, 방해꾼이냐. 뭐? 좋아. 두 번 다시 나대지 마라. 다음엔 죽인다.
너, 너희들 같은 쓰레기 놈들한텐 안, 저, 지, 질까, 보냐.
괜찮아요?
시, 시끄러워. 극, 히, 힘만 있다면 너희들 따위.
어쩌죠? 히어로. 우리를 아까 녀석들과 같은 편이라고 생각하는 것 같은데.
어? 어이, 지금 뭐라고 했어? 히어로. 혹시 너 히어로인 거냐? 여, 역시 그건 단순한 꿈이 아니었군. 그럼 넌 진.
당신이 저들인가요?
그런가? 아무래도 도움을 받은 모양이구만. 제기랄. 나한테 좀 더 큰 힘만 있다면 나 혼자선 저딴 놈들조차 못 이겨.
오자와한테도 못 이기는데 악마한테 이길 수 있을 리가 없잖아. 어이, 나도 동료에 끼워줘. 부탁이다. 싫다고 해도 무조건 따라갈 거야. 그렇게 하려고.
자드, 파티에 들어왔습니다. 진에 이어 자드도 동료가 되었다. 자드는 엠피 파이브 머신건을 장비하고 있고 화염 마법도 아주 강하다.
계엄령이 선포되었다. 여긴 통과할 수 없다.
이젠 경찰도 아니고 아예 군대가 나와서 계엄령이 선포되었다고 한다. 가능한 필드에서 자드의 레벨을 올려준 후 집으로 발걸음을 옮겨보자. 어서 오렴, 히어로. 나는 언제나 너를 걱정하고 있단다. 오늘도 무사히 돌아와 정말 기쁘단다. 자, 이쪽으로 오렴. 왜 그러고 있니? 어서 이리로 오려무나. 나는 항상 너를 사랑하고 있단다. 자, 어서. 재미있게 보셨나요? 영상 설명에 있는 블로그 사이트에서 여러가지 소개해드릴 내용들도 있으니 부디 방문해주세요. 채널 구독 및 좋아요 눌러주셔서 응원 꼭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